여러분 안녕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그래서 여러분 그냥 지나가기는 뭐해서 우리 딸이요 <laughs> 케이크 사다 줬어요. 엄마 혼자 심심하니까 케이크 방송 켜서 여러분하고 먹으라고 저희 딸이 사줬어요. 여러분 이거랑 케이크랑 웰치 <laughs> 하고 이렇게 예. 그래서 여기다 놓을까요? 보이죠? 저 보이죠? 예. 이렇게 하고 여러분 초를 하나 제가 사오라 그랬어요. 초를 어디 왜 안 뜯어지지? 여러분 초가 아우 안 나와요. 걸렸네. 여러분 여기다 붙이는 건가 봐요. 이렇게 해서 일단 불을 끌게요. 불을 끄겠습니다. 여러분 불을 끄겠습니다. 불을 껐어요. 여기 여러분 이것도 있네요. <laughs> 이것도 있어. 이거 너무 커서 안 보이겠다. 안 보이죠? 아니, 하나만 할게요. 하나만 할게요. 여러분 하나만 해보겠습니다. 성냥. 네. 됐다. 네. 여러분 됐어요. 여러분 소원 비세요. 저도 소원 빌게요. 네, 여러분 저도 소원 빌었어요. 여러분 호 볼게요. 여러분도 소원 보셨죠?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. 불 켜겠습니다. 불 켜겠습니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<laughs> 우리끼리 놀아요. 이렇게 하고, 여러분 이쁘죠? 이거는 <laughs> 여러분 저거예요. 가짜 손. 이거 칼이고요. 그리고 여러분 잠시만요. 잠깐 나갔다 올게요. 마이크를 안 갖고 왔네. 마이크를 여러분 깜빡했어요. 여러분 깜빡했습니다. 마이크를 달아야 돼. 마이크를. 그래야 여러분 마이크 장치 좀 할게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 서투릅니다. 마이크 장치하겠습니다. 잠깐 흔들려요. 예, 했습니다. 예. 죄송합니다. 미리 했어야 되는데. 여러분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 서툴어 갖고. 그래서 마이크를 여기다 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요, 예, 음료수를 따라 볼게요. 음료수 따라 보겠습니다. 따라 볼게요, 여러분. 웰치예요, 웰치. 여러분 짠! 음료수부터 마실게요. 아우, 여러분, 아우, 얘도 톡 쏘네요. 아, 얘도 톡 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먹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봉이에요, 봉. 그냥. 이거 놓고요. 어디 여러분 맨크림인가 봐요. 좀 잘라 볼게요. 어떻게 자를까요, 여러분? 응? 여러분 궁금해요. 이거 다 한번 잘라볼게요. 어떻게 잘라야 되죠? 할아버지 얼굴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잘라볼게요. <gasps> 어마, oh my god. 여러분 엄청나요. 이야, 여러분 이렇게 생겼어요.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젓가락 갖고 왔습니다.
보셨죠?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거 케이크 먹어볼게요. <gasps> 여러분, 이 케이크 엄청 커요. 되게 작은 것 같더니. <gasps> 오, 여러분, 케이크 엄청 큽니다. 여러분, 한 입 드세요. <gasps> 와, 엄청 커요. <laughs> 딸기 맛인가 봐요. 맛있어. 아세요. 산타 할아버지 아세요. <laughs> 여러분, 아유, 어머야, 크리스마스 이브가 여러분 토요일이에요. 그리고 1월 1일이 일요일이 돼요. 이번에는 그 연휴 때 이렇게 일요일날 껴갖고 많이 그런 연휴가 끼네요. 여러분, 오늘은 이제 내일부터 날이 좀 풀리더라고요. 내일은 또 이제 어친 가서 오늘 먹은 거 칼로리 빼야죠. 그리고 아까 일찌감치 먹었어요. 저녁을요. 그래서 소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와, 이거 보세요. <laughs> 빨개요. 조개가 이게 딸기잼인가 여러분? 보이죠? 어때요? 딸기네요, 딸기. 딸기잼인데요.
생과일 맛이 나요. 딸기잼 많이 달달한데요. 딸기잼이 약간 시큼하다 할까? 새콤하다 할까? 그런 맛이네요. 세상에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 뒤통수를 먹었어요. 옆통수인가? <laughs> 얼굴을, 여러분, 얼굴 한번 먹어봐요. 얼굴. 죄송한데. 아, 어떡할까요? 아, 얼굴을, 여러분, 얼굴을 먹어봅시다. 여러분, 여기 안 들어가요, 왜? 아, 이거는 저거네. 먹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이런 플라스틱이에요, 플라스틱. 여러분, 플라스틱입니다. <laughs> 안 잘라도 돼요. 이거는 여러분, 이게 고무예요, 고무. 먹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얼굴은 안 잘리니까 뒤통수로 먹겠습니다. 아, 고무였네요, 여러분. 고무였어요, 고무. <laughs> 고무였어요, 여러분. 고무예요, 고무. 얼굴이. 아, 어디 갔지? 떨어졌다. 떨어졌네요. 떨어졌어요. 생크림. 생크림 케이크, 여러분. 여러분, 먹방하니까 <laughs> 죄책감 없이 이런 거 많이 먹네. 방송 핑계를 먹어요. 안 그러면 여러분 집에서 혼자 꿀꿀하게 뭐 하고 있어요. 혼자 이유도 없이 또 사 먹는 것도 그렇고. 그죠? 여러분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이 양이 엄청 많아요. 생크림. 아, 참, 저는 여러분 생크림 먹으면 설사하는데. 모르겠네요. 오늘도 설사할란가. 장이 약해서 여러분, 이게 기름이잖아요, 생크림이. 설사하는데 모르겠어요. 또 설사를 할래는지 어쩌는지. 설사하면 여러분 또 장 확 비우는 거예요.
변비약 먹으면 청소 뭐 하듯이 저도 방 청소 한 번씩 해요. 그저께인가 청소했는데 여태껏 생크림 먹고 계속 그랬는데 모르겠어요. 근데 장이 적응이 되면 여러분 안 그러고 모르겠어요. 어떻게 달라는지. 이쁘죠? 웰츠. 아우, 여러분 포도향이요. 향기롭게 나네요. 야, 생크림. 여러분 좀만 더 먹고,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뭐지? 여러분 뭐 같은 게, 이거 뭐지? 응? 여러분 초콜릿도 들었어요. 난 맨 막대기가 들었나 했더니 이거 초콜릿인가 보다. 응? 응? 아니다, 이거는. 이건 저거네. 왜 중간에 초콜릿이 다 들었어요? 그냥 막대 같은 게 하나 들어있네. 그냥 단순하네요. 뭐 딸기 케이크 사온다는 거, 전 딸기 케이크 생과일 그거는 별로 저는 그래서 그냥 할아버지를 얼굴을 안 잘라요, 여러분. 이게 고무예요, 고무. 응? 응? 어때? 고무인데? 응? 응? 어? 응? 고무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냥 가위만 안 들어갈지 먹는 거네요. 응. 여러분 먹는 거예요, 고무가 아니고. 난 고무인 줄 알았네. 먹는 거예요, 여러분. 보여드릴게요. 해봐요. 먹는 거예요. 근데 칼만 안 들어갔어요. 먹는 거네. 아유, 여러분이 밖에 소리만 나고 으르렁대요. 노은이 혼 좀 내줘요. 아유, 시끄러. 로나, 이리와. 크림 먹어. 이리와, 이거 먹어. 응. 먹어봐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안 보이죠, 여러분?
여러분 가만히 있어봐요. 내가 보여드릴게요. 이리와 로운이. 이리와, 이리와, 올라와. 이리와, 이거 줄게. 이리와. 이리와. 이리와, 여러분 보여드리게. 여러분 로운이 보세요. 여러분 로운이가 산타 됩니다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여러분 로운이 보세요. 산타 됐어요. 산타 됐어요 여러분. 로운이, 로운아. 응? 아, 있잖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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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자. <laughs> 아유, 지겨워 내가. 여러분, 로운이 생크림 먹어요. 아유, 웃겨. 아우. 여러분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요. 좋은 일, 행복한 일 많으시길 바랄게요. 저도 여러분 사랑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저 많이 사랑해주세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배불러요. 여러분, 배불러요. 야, 로운아, 먹어, 맞아. 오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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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여러분, 잘 먹었어요. 아우, 여러분 배불러요. 여러분 배불러요. 제가 얼굴, 아니 이 색깔이나 제 색깔이랑 비슷하죠? 불빛에. <laughs> 똑같아요 여러분? 어머, 여러분 진짜 똑같아요. 보세요. 똑같죠? 어머, 웬일이래요 여러분? <laughs> 너무 똑같아요. 어머, 여러분 똑같죠? 와, 대박. <laughs> 여러분 한번 웃으세요. 아유, 웃겨라. 너무 똑같아요. 어머머머, 신기하다. 아우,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꿈 꾸시고 행복한 밤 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. 여러분 안녕. 여운이도 인사드려. 이리 와. 잠깐만, 이거 좀 마스크 마이크 좀 빼자. 비지 소리 나니까.
여러분, 노은이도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 인사드려. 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. 여러분 안녕. <laughs> 됐다. 여러분 푹 쉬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.